사랑하는 여러분, 7월 29일 우리 하루 10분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38장입니다. 찬송가 38장 예수 우리 왕이여 1절만 찬양하고 예배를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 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아멘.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 이곳에 하나님 좌정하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실 줄 믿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8장 4절부터 9절입니다. 사무엘상 8장 4절에서 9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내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장로들이 사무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이 말은 표면적으로는 굉장히 타당하고 합리적인 말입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요엘과 아비야입니다. 이 사람들은 영적 지도자로서 부족함이 많이 있었습니다. 흠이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장로들의 요구는 일리가 있는 요구였습니다. 그래서 사무엘도 그 자리에서 거절하지 못하고 마음이 많이 불편했지만 하나님 앞에 가서 그 부분에 대해서 기도를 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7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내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라. 지금 왕을 달라고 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느냐면, 사무엘아, 네 아들이 부족하다고 이야기하면서 왕을 달라고 하는데 저들이 너를 버리는 것이 아니고 나를 버렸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8절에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의 모든 행사로, 그리고 마지막 절에 그리하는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출애굽해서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탈출해서부터 지금까지 이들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왕을 구한 거하고 이것이 무슨 관계가 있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했던 행동들 중에 뭐가 하나님 앞에서 지금 왕을 구하는 것과 똑같다고 이야기하시는가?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 지금 장로들이 왕을 구한 게 아닙니다. 9절에 보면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이들이 왕을 구하는 게 아니라 왕의 제도를 요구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은 어떤 구조였냐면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때가 되면 필요하면 하나님이 지도자를 세우죠. 그 사람들이 사사입니다.
언제 누가 지도자가 될지 모릅니다. 언제 하나님이 사사를 세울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왕이셔서 때에 맞게 하나님이 세웠습니다. 필요하면 세우시고 필요 없으면 없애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통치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을 볼 때는 너무 불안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언제 세울지도 모르는 사사, 이런 구조 가지고는 못 견디겠다는 겁니다. 다른 나라를 보니, 주위를 보니 왕제도가 있는 겁니다. 자식들한테 분명히 왕이 세습되어지고 군대가 만들어지고 조직적이고 체계적이고, 하나님이 왕되어 있는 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이 때마다 알아서 해주겠다고 이야기하지만 이렇게 믿을 수 없고 불안한 제도보다는 눈에 확실히 보이는 제도, 명확한 제도를 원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때마다 얘야 내가 너를 돕겠다. 우리 히브리서 4장 16절에 이렇게 하나님이 이야기하잖아요. 히브리서 4장 16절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 하나님이 그냥 돕는 게 아니고 때마다 내가 알아서 해줄게. 염려하지 마라. 내가 때마다 알아서 해줄게. 이 말에서 사람은 기쁘지 않습니다. 하나님 때마다 알아서 해주지 마시고요. 우리가 필요할 때 쌀 주시고, 필요할 때 어쩌다가 지나가는 사람 통해서 용돈 주시고, 힘들 때 누구 통해서 반찬 주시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통장에 한 1,000만 원 꼽아 주십시오. 내가 알아서 살겠습니다. 내가 알아서 조절하겠습니다. 사람은 자기 인생을 자기가 통제하고 싶고 자기 눈앞에 보이는 걸 명확하게 자기가 관리하고 싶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얘야 그러지 말고 내가 왕이고 믿어라 나를. 내가 알아서 해줄게. 필요할 때 내가 다 공급해줄게. 네 손에 안 잡혀도 네 눈에 안 보여도 내가 알아서 다 해줄게. 내가 왕이니까 책임져 줄게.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 필요 없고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그러니까 내 눈에 보이도록 불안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도록 또렷하게 보이도록 그렇게 우리가 관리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왕이시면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지금 이게 믿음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보이지 않더라도 믿고 따라갈 것인가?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필요하면 하나님 일하신다는 걸 믿고 갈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때를 따라 언제 도울지 모르니 내가 알아서 체계적으로 잘 관리하겠다. 하나님 안 도우셔도 염려 없는 구조를 만들겠다. 이 부분에서 하나님이 인간의 욕심을 보신 거죠. 그리고 속상해 하시고 가슴 아파하십니다. 근데 놀라운 건 그들의 요구를 또 들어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 그분이 때를 따라 돕는 걸 믿으십니까? 내 눈에 보이지 않고 때로는 불안하고 때로는 염려도 있고 때로는 걱정도 있지만 반드시 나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필요하면 누구를 통해서든 어떤 방법으로 하든 무엇을 하시든 하나님 도우신다. 여기에 명확한 확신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이 하나님을 의심하고 언제 도우실지 모르는 하나님 때문에 불안해하시면서 여러분의 인생을 여러분이 다 통제하고 관리하고 여러분 머릿속에 모든 그림이 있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준비성이 강하고 예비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의 왕이 되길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미래를 모릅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결코 통제할 수 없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이렇게 만연할지 누가 알았겠고 이 긴 시간 동안 갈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것처럼 우리 눈에 통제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시면 보이지 않는 세계를 걸어가지만 우리의 똑똑한 머리로 미래를 다 준비해봤자 미래를 예비하거나 준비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가 자기 인생을 통제하기 위해서 왕의 제도를 구합니다. 불안하고 힘들어 보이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어려운 길을 뚜벅뚜벅 걸어갈 때 때마다 도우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을 돕고 저를 도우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믿음으로 붙잡고 살아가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잠깐만 기도할까요? 우리 30초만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왕이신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인생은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를 통제하고 스스로를 관리하기 위하여 왕의 제도를 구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는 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가겠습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앙망하고 가는 모든 이들마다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붙잡으셔서 가장 좋은 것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이들, 하나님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큰 은혜 베풀어 주실 걸 믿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